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늘어났고 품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자, 소매만 색깔 회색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질감이 느껴져서 카라 부분도 이렇게 어, 뒷카라를 뜯어서 윗카라를 뜯어서 똑같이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 자켓을 길이와 품을 늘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같은 원단이 없으니까 늘릴 수가 없겠죠? 자, 겨드랑을 여기 이렇게 분리를 하고 분리를 하고 여기에 있는 이걸 갖다가 팔 안쪽에 있는 팔을 뜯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것입니다. 그 다음 뒤쪽에 있는 이 팔을 뜯어서 뒤쪽에 있는 팔을 뜯어서 자, 길이에다가 넣어줄 것입니다. 자, 팔 부분을 지금 잘랐어요. 팔 옆구리 몸판 길이 팔 길이에 맞춰서 길이를 딱 맞게 잘랐어요. 자, 여기가 몸판, 몸판 중간에 지금 팔을 잘라서 여기다 품을 이렇게 지금 늘렸습니다. 그러면 암홀이 늘어나겠죠? 암홀이 늘어나니까 여기서 요걸 이렇게 줄이고 얘를 여기 이렇게 줄여서 암홀 부위는 여기서 좀 줄여주고 이 상태는 같이 편안하게 이렇게 넓이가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 소매 부분을 여기다 지금 붙여주려고 하는데 결이 지금 이렇게 식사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쪽으로 붙이, 여기는 식사 방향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게 되면 얘랑 얘랑 같이 붙이게 되면 안 돼요. 얘랑 얘랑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얘를 어떻게 붙여야 되냐면 이렇게 붙여야 돼요. 식사 방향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붙이게 되면 잘했어요. 자, 밑부분에 원래 있던 이 심지는 얘를 뜯어내야 됩니다. 자, 앞부분이 이렇게 지금 가장 넓어요. 넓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잘라주세요. 앞부분을. 자, 여기 팔 부분을 기장이 늘릴 거거든요. 곡선이 아니면 참 좋은데 곡선이라 하기가 좀 나빠요. 그래서 밑단 팔 요 사이에다가 지금 녹는 심지, 지금 매직 테이프, 단 테이프죠? 녹는 심지를 요 밑에다 이렇게 놓고 지금 붙였어요. 붙이고 나서 안쪽에 들어가서 박음질 해줄 것입니다. 팔 상의 박음질 중입니다. 자, 붙여놓은 대로 박으셔야 돼요.
자, 박음질된 모습입니다. 여기 연결 부위를 잘라준 다음에 여기 가위찜을 넣었어요. 가위찜을 넣고 지금 다림질로 이렇게 가름솔 다림질을 합니다. 자, 이거 몸판 길이고 여기 팔이에요. 지금 기장 연결해서 옆구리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주는 거예요. 만일에 한꺼번에 길게 붙이게 되면 결이 안 맞아서 예쁘지가 않아서 지금 품 조각조각 이어가고 있는 길이에요. 몸판 길이 한쪽, 그 다음에 팔 한쪽 붙여서 옆구리에서 길게 선을 그어서 맞춰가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연결 부위인데요. 여기가 지금 타원형으로 이렇게 됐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됐죠? 자, 그리고 가름솔로 해서 위아래 얇은 스티치를 넣어주면, 짧은 스티치를 넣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앞판 그리고 뒷판 쪽쪽이 이렇게 모두 이어서 스티치를 쳐주게 되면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팔 부분이었어요. 자, 여기 팔, 팔을 이 겨드랑 부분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지금 무늬가 같으니까 원래 옷처럼 보이죠. 그쵸? 자, 무늬가 같으니까 원래 옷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이질감이 느끼지 않죠? 자, 그 다음 안감은, 안감도 이 부분이 겨드랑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팔이에요. 팔로 지금 겨드랑 부분을 만들었고 밑단 부분에서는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원단을 들어서 연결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한꺼번에 가지 마시고, 자, 앞판에서 겨드랑품까지, 그 다음에 뒷판 전체, 그 다음에 또 앞판에서 앞판에서 겨드랑까지 해서 분리를 해줘야지 아랫단하고 연결하기가 편합니다. 자, 밑부분 보면 어때요? 자, 여기가 지금 동그랗게 만들었던 부분이거든요. 자, 동그랗게 동그란 부분인데 어때요? 되게 깔끔하게 잘 됐죠? 여기는 가름솔을 해서 자, 스티치를 양쪽에서 쳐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부분 자, 여기 아랫부분 돌아가면서 모두 똑같이 같은 결로 했고, 자, 여기 겨드랑 부분에는 자, 요게 팔이었던 것입니다. 겨드랑 부분에 팔이 들어가서 지금 품을 이만큼 늘려줬고 길이는 쪽쪽이 늘려서 지금 어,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늘어났고 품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자, 소매만 색깔 회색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질감이 느껴져서 카라 부분도 이렇게 어, 뒷카라를 뜯어서 윗카라를 뜯어서 똑같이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된 모습입니다.